쭉 갈 게 아니라서 아이디는 몰라도.
한 줄로 한 줄로.
제 앞으로 서세요.
앞으로 한 줄.
자, 참, 참, 참.
죽어.
죽여. 네, 우리 팀원. 바이바이 레벨 1. 아이고, 내 친구.
참, 참, 참. 오케이, 통과.
오!
참, 참, 참.
람보르기니.
오케이.
람보르기니.
참, 참.
오!
오케이. 참, 참. 어!
잘 죽어. 어, 뭐야?
자, 왼쪽 중간 가운데 있어요.
이거 나 아니다. 이거 나 국밥 아니야.
참, 참, 참.
너 죽었다.
여기까지 생존! 생존!
이?
자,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<laughs>
야, 번갈아 가면서 탈 거야. 그럼 내가 한 발씩 쏠 거야. 알았지? 오케이.
야, 개 무섭다, 이거.
아이고. 오케이.
아이씨, 무서운데?
어, 연기나! <laughs> 연기나! <laughs> 야, 불나, 불나, 불나.
아, 저 세 번 했어, 세 번.
아!
나이스. 갑니다.
자, 다시 할게요, 다시. 다시.
오케이.
시끄러워서 못했어요.
개, 개,
이 같은
이,
이놈아.
뭐,
뭐하냐?
개,
게이머,
이,
이쁜,
뭐.
어, 머스타드 소스.
말이 되냐?
아.
아! <laughs> 야, 내가 졌다.
야, 이겼어! 야, 이겼어!
<laughs> 내가 졌다. 와.
야, 이겼어, 와.